저 뒤로 좀 빠져보세요 형님들. 죄송한데 저 뒤로 멀리 가보세요. 아 무서워라. <laughs> 저 멀리 이까지 일로 오세요. 일로. 근처만 가도 막 피가 따르네. 전투력이 얼마나 세면 근처에 가도 막 얼어가지고 피가 따르네. 네크로맨서 형님 일로 와보세요. 이거 빨리 막아봐. 이거 여기 막 뼈로 이렇게 좀 둘러싸봐. 나 여기서 좀 살 수 있게끔. 아니 근데 건물이 왜 이렇게 부실해. 다 부러졌네 옆에. 그리고 불에 딱 서 있으면 피가 따르네 내가. 타이머를 딱 정하고 2분 동안 버티기. 아니 그러니까 텔을 타면 안 되지. 안에 들어오면 안 되고 밖에서 공격만. 텔 타고 들어오는 건 반칙. 둘이서 입구를 막아주고 2분 동안 버티기. 벌써 죽었네. 용병한테 죽는다고? <laughs> 아니 얼마나 약하면은 용병한테 죽어. 피가 녹는다 이거 불에 뒤어가지고. 불에 뒤어가지고 피가 따르고 여기. <laughs> 다른 집 찾으면 좋겠는데? 저 집이 아니야 저거는. 저 고문하는 데지. 여기는 감옥이지. 아 여기 하면 되겠다. 일로와 형님. 여기 <laughs> 이 집. 빨리 방어막 쳐. 방어막 치고 나는 안에 들어가 있고. 오케이. 뼈로 둘러싸고. 오케이. 됐다. 2분 동안 날 죽여봐. 와 뼈 갑옷 겁나 세네. 아 잠깐만. 그 피가 왜 따라가? 포도주스는 이것만 써야 됩니다. 포도주스는 더 이상 쓰면 안 되고 12개만 쓸 수가 있고. 2분 동안 버티는 거지. 아, 2분은 버티겠는데? 아니 뼈 갑옷 사기다 이거. <laughs> 뼈 이거. 아니 공격을 못한다 안에. 고성전입니다. 고성전. 공성전이 아니고 고성전. 예, 고자성전. 예. 아 안되는구나 이게. 아, 뼈 때문에 공격을 못하는구나. 저분들이 약하진 않을 건데. 아 뭐야? 왜 죽어? 뭐 맞고 죽은 거예요? 아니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. <laughs> 들어와서 찌르는 게 어딨어. 밖에서 공격하라니까 왜 들어와가지고 찔러. 에? 용병은 말을 안 듣는다고요? 잠깐만 있어봐요. 사랑합니다. 때리지 마세요. 예, 때리지 마세요. 시체 좀 먹을게요. 그러면은 나만 안에 있을 수가 있다. 오케이? 두 명은 나가보세요. 두 명은. 그러니까 둘이를 죽여서 들어오는 건 괜찮아. 이제 해봐. 이제 해봐. 죽여가지고 막는 건 괜찮아. 뼈 사기다 이거. <laughs> 못 들어온다. <laughs> 이러면 2분 버티지. 밖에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사람들. 엄청 지금 난리 났어 밖에. 유아파에 죽었어 거기에. 아 잠깐만. 뼈 주세요. 뼈 좀 쌓아주세요. 뼈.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와리가리 쳐야 돼. 공격이 들어온다. 뼈 주세요. 뼈. 니마 <laughs> 뼈 주세요. 뼈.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.
병신아.
들어오면 안 된다니까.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. 왜 들어와요? 왜 들어와요? 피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슈퍼 세이브. 와 살았다. 오케이. 예, 제대로 한 판 합시다. 예, 저를 죽인 사람한테 100스론 드릴게요. 포탈은 안 쓴다. 포탈 쓰면 반칙 나는. 잠깐만, 잠깐만. 들어갈게. 전략적으로 좀 움직여보세요. 전략적으로. 이거는 못 뚫는다. 이거는 못 뚫는다. 저기요 소서님 나가셔야 되는데.
소서님은 밖에서 좀 이렇게 좀 못 들어오게끔 좀 이렇게 방해하고, 집안에는 남아있을 수 있고요. 지금 이 좁은 방에서 남녀 둘이 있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. 나가주시겠습니까, 우리 유아파이 형님? 오케이, 오케이, 됐다. 그쪽 다섯 분 팀 하시고, 예, 3분 하겠습니다. 3분. 예, 3분 버텨보겠습니다. 자, 빨리 좀 죽여봐. 예, 전략적으로다가 움직여야 됩니다. 뼈 깔고 도망가고. 네크로맨서는 죽으면 안 돼. 네크로맨서는 죽으면 안 돼요. 예, 3분만 버티면 돼, 우리는. 잠깐만, 날라오는데 공격이 뼈를 뚫고 날라오는데. 티아모님 앞에 입구 무너진다. 앞에 입구 뼈 좀 깔아주세요. 티아모님 죽지 말고. 공격을 받고 있어 지금. 전파가 들어오고 있어. 전파가 안으로, 내부로. 전파가 들어오잖아. 들어와. 이게 전기가 왜 들어와 여기에? 전기가 왜 들어와? 잠깐만. 뼈인데 왜 전기가 들어와? 아, 유아파이어 나이스. 유아파이어 나이스. 하면 죽겠고. 나이스. 잠깐만. 전기가 어디서 들어오는데? 막혔는데 왜 전기가 왜 들어와? 독이 왜 들어와? 아씨, 잠깐만. <laughs> 잠깐. 아니, 뼈를 왜 뚫고 들어와? 오케이, 오케이. 백사 하나 킵하고. 이거 아니다. 이거 내가 볼 때 아마존 우리 편해야 된다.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 전략 짠다.